대한민국 군대는 겉으로 보기에 강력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 한국은 오랫동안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서 생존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매우 높은 수준의 방위 기술과 전략을 발전시켜왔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군대를 떠올릴 때 단순히 병력 수나 기본 무기들을 생각하지만 진짜 파워는 그 뒤에 숨어있는 첨단 기술, 전략, 정보력, 그리고 국제협력에서 나온다. 지금부터 한국 군대의 숨겨진 파워가 무엇인지 일반 시청자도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자. 우선 한국의 군사력은 첨단 기술 기반 구조라는 점에서 세계적으로 특별하다. 다른 나라들이 여전히 구식 장비를 현대화하는 중일 때 한국은 아예 처음부터 모든 무기 시스템을 디지털화하고 네트워크 중심의 전력을 구축했다. 예를 들어 전투기, 탱크, 자주포, 미사일 등이 모두 실시간 데이터 공유를 통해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다. 이것은 전장을 훨씬 빠르게 통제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 능력은 사실상 한국만의 강점이다. 또한 한국은 K방산이라 불리는 세계적인 무기 산업을 발전시켰다. 대표적으로 세계 최강 자주포로 평가받는 K9 썬더는 지금 10개 이상의 국가가 사용 중이며 실제 전투에서도 검증되었다. 한때는 무기를 수입하던 나라였지만 이제는 미국 다음으로 무기 수출을 빠르게 늘리는 방산 강국이 되었다. 숨겨진 파워는 단순히 무기 자체의 성능뿐 아니라 한국이 스스로 필요한 무기를 신속하게 개발하고 보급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런 자립 능력은 국가 안보에 엄청난 강점이 된다. 한국 군대의 중요한 힘 중 하나는 실전 경험에 가까운 훈련 수준이다. 한국은 분단 국가이고 북한과 70년 넘게 대치 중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군사 위협이 항상 존재했다. 이 때문에 한국 군대는 실제 전장을 기준으로 훈련하며 병사들은 매우 강도 높은 교육을 받는다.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실전 환경을 그대로 재현하는 시뮬레이션 기반 훈련이 많고 이 덕분에 전투 감각이 매우 뛰어나다. 외국에서 한국 군대의 규율, 훈련 수준, 체력, 정신력 등이 높게 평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한국의 숨겨진 힘 중 하나는 정보력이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 사이버 능력을 갖추고 있다. 위성, 레이더, 정찰기, 무인기 등 다양한 시스템이 북한과 주변 국가들의 군사 활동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분석한다. 또한 한국은 미국, 일본 등과 협력하여 매우 넓은 정보망을 공유하고 있다. 이러한 정보력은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한국은 이 부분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미사일 전력이다. 한국은 미사일 개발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매우 빠르게 성장했고 현재는 아시아에서 손꼽히는 미사일 보유국 중 하나다.
특히 Hyunmoo 시리즈는 그 정확도와 파괴력으로 유명하며 필요시 몇 분 안에 전략 목표를 타격할 수 있다. 한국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핵심 능력이 바로 이 미사일 전력이다. 또한 한국은 세계적으로 드문 3축 체계를 구축한 나라다. Kill chain, kill chain, 적의 공격 징후를 감지하면 먼저 타격. KAMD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 KMPR 대규모 보복 능력, 이 세 가지 체계는 한국 군대가 단독으로도 매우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세계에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한 나라는 손에 꼽힐 정도다. 한국 해군도 숨겨진 파워가 많다. 한국은 세계에서 보기 드문 잠수함 기술을 갖고 있으며 이를 전적으로 국내에서 제작한다. 특히 장보고급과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조용하고 탐지하기 어려운 최신형으로 장거리 타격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심지어 한국은 자체 SLBM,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을 개발한 몇 안 되는 나라들 중 하나다. 해군의 작전 범위도 점점 넓어지고 있어 해외 파병이나 국제 작전에서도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한국 공군 역시 숨겨진 힘이 대단하다. F-35A 스텔스 전투기를 운영하며 자체 개발 전투기인 KF-21 완성도가 예상보다 훨씬 높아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다. KF-21은 아직 개발 중이지만 성능 테스트에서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을 크게 강화시킬 예정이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군은 드론, AI, 로봇 기술 등에 매우 빠르게 투자하고 있다. 미래 전쟁에서는 사람이 직접 움직이는 것보다 무인 시스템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한국은 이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가 되려 하고 있다. 전투 드론, 감시 드론, AI 기반 표적 추적 시스템 등이 빠르게 도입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 군대에 숨겨진 미래 파워라고 볼 수 있다. 한국의 국방력은 단지 무기와 병력의 성능만으로 측정할 수 없다. 한국은 기술력, 정보력, 경제력, 외교력, 인프라, 동맹국 협력 등 다양한 요소가 하나로 결합된 매우 복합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다. 또한 긴장 상태가 지속되는 지역 특성상 군의 준비태세는 항상 최고 수준을 유지한다. 이런 모든 요소들이 합쳐져 한국 군대의 진짜 힘, 즉 숨겨진 파워를 만들어내고 있다. 결국 한국 군대는 단순히 강하다는 표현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복합적이고 균형 잡힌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세계는 이제 한국을 무시할 수 없는 방산강국, 군사 강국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대한민국 군대에 숨겨진 진짜 힘이다. 한국 군대에 숨겨진 파워는 앞서 말한 부분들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사실 한국군의 강점은 시대가 변할수록 계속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으며 그 발전 속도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만 강한 것이 아니라 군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처럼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다. 이 시스템 속에는 기술, 사람, 전략, 국가 지원, 국제협력 등 매우 많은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한국 군대를 이해하려면 표면적인 무기나 병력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움직이는 더 큰 그림을 이해해야 한다.
한국 군대가 스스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국민들의 높은 기술력이다. 대한민국은 IT 강국이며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과 높은 기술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엔지니어, 연구자, 군 전문가들이 자연스럽게 방산 분야로 유입되고 결과적으로 매우 혁신적인 무기와 시스템이 탄생했다. 예를 들어 한국형 지휘통제 시스템, 감시 레이더, 무인기, 전자전 장비 등은 단순히 수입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한국의 기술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이 기술적 자립은 한국 군대에 숨겨진 힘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또한 한국은 국민 참여형 국방 모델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징병제를 운영하기 때문에 국민 대부분이 군 복무를 통해 기본적인 군사 지식을 갖게 된다. 이 경험은 국가가 비상 상황에 처했을 때 매우 큰 도움이 된다. 외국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전 국민 예비군 체계가 한국에는 존재하며 이는 단순히 병력 숫자를 늘리는 개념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하나의 방어망이 되는 구조다. 이런 시스템은 국가위기 대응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 한국 군대에 숨겨진 또 하나의 파워는 국제협력 능력이다. 한국은 미국과 매우 강력한 군사 동맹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훈련 협력뿐 아니라 정보 공유, 무기 기술 협력, 공동 작전 능력까지 포함한다. 또한 한국군은 유엔 평화유지 활동 PKO에 꾸준히 참여하며 국제적인 신뢰를 얻고 있다. 이런 국제적 네트워크는 한국군이 혼자만 강한 것이 아니라 필요시 세계적으로도 군사 지원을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 최근 한국은 우주 전력 강화에도 매우 적극적이다. 군사위성, 감시위성, 통신위성을 자체적으로 발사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 많은 군 전용 위성을 운영할 계획이다. 우주 공간의 정보는 현대 군사 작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한국의 위성 능력은 앞으로 군에 숨겨진 파워를 더욱 강화시켜줄 것이다. 우주 기반 감시 체계는 미사일 발사 탐지, 국경 감시, 통신 안정성 등 핵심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 한국 군대의 미래 파워를 이야기할 때 AI 전쟁 기술을 빼놓을 수 없다. 한국은 AI 기술을 국방 분야에 빠르게 적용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표적 자동인식 시스템, AI 기반 작전 분석, 로봇 병력, 자율주행 군용 차량 등이 개발되고 있다. 미래 전쟁에서는 사람이 직접 싸우는 것이 아니라 기계와 AI가 먼저 움직이고 사람은 지휘 통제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한국은 이 미래 전쟁 구조로 가는 속도가 매우 빠른 나라 중 하나다. 한국 군대에 숨겨진 파워는 또 준비 태세에서 나온다. 한국은 항상 긴장 상태이기 때문에 군 전체가 실전 대비 상태를 유지한다. 단순히 훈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상황을 시뮬레이션하여 전투 계획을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있다. 이런 철저한 대비 태세는 위기 상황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군 내부에서는 매일같이 작전 계획이 업데이트되고 장교들은 끊임없이 전략 연구를 한다. 이런 국가적 긴장감 속에서 한국 군대는 자연스럽게 세계 최고 수준의 대응 능력을 갖게 된 것이다.
한국군의 숨겨진 또 다른 강점은 국내 산업과의 연결성이다. 한국의 대기업, 삼성, LG, 현대, 한화, LIG 넥스원 등 모두 방산 분야에 깊이 관여해 있다. 이들의 기술력은 세계적이며 민간 산업에서 쌓인 기술이 군사 장비 기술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예를 들어 배터리, 반도체, 레이더, 통신 시스템, AI, 로봇 등 민간 기술이 그대로 방산 기술의 발전으로 이어지며 이는 한국만이 가진 독특한 군사 경쟁력이다. 또한 한국은 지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등 강대국들 사이에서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국들은 한국의 군사력을 무시할 수 없다. 이런 지정학적 환경 속에서 한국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독특한 전략과 전력을 발전시켜왔고 이것이 지금의 강력한 군사력으로 이어진 것이다. 한국 해병대도 숨겨진 강점을 가진 군대 중 하나다. 작은 규모에도 불구하고 실전 능력이 매우 높고 세계 최정예 해병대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특히 상륙작전 능력과 기동성은 아시아 최고 수준이다. 한국 해병대는 강도 높은 체력 훈련, 고난도 전술 훈련으로 유명하며 국제훈련에서 미국과 호주도 한국 해병대의 전투력을 인정한다. 한국 육군 역시 단순한 병력 규모보다 훨씬 높은 작전 능력을 가지고 있다. 최신형 K2 흑표전차, K-21 장갑차, 다연장 로켓, 드론 response 시스템 등 현대화가 빠르게 이루어졌다. 육군은 드론봇 전투단을 운영하며 드론과 로봇을 활용한 첨단 전투 방식을 실험 중이다. 이 방식은 미래 전쟁에서 필수적 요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한국 공군은 F-35A 스텔스 전투기 운영 능력 외에도 앞으로 KF-21이 완전히 배치되면 아시아에서 손에 꼽히는 공중 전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또한 공중급유기, 조기경보기, 장거리 미사일 등 다양한 전력을 갖추며 균형 잡힌 공중작전 능력을 구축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한국 군대의 숨겨진 파워는 단순한 힘이 아니라 기술 플러스 전략 플러스 국민 플러스 정보 플러스 강한 동맹 플러스 미래 전력이 하나로 합쳐진 종합 전력이다. 전 세계가 한국을 군사 강국으로 인정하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다층적 파워 때문이다. 한국 군대는 지금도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강력한 미래형 군대로 변화할 것이다.